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여러분. 야, 이게, <laughs> 이게 뭔가요? 이게 뭔가요? 네, 이거는 사줘야죠. 안 사주면 안 되지, 이거는. 자, 신나게 한번 까봅시다. 야, 대박이네. 이거는 아, 말도 안 된다, 진짜. 하나만 떠줬어도 좋겠다라고 속으로 생각했는데. 자, 매그너스 thank you. 와, 제가 요즘 너무 너무 똥손이었는데, 아유, 우리 흑우 어서 오고. 저도요, 저도 저도 야, 세 개가 다 남아있길래. 아니, 근데 오, 오 트리플이 나올 줄은 뭐 꿈에도 상상 못했죠. 저거는 숏으로 올려야죠. 저 부분만 해가지고. 나이스! 호랑이 챙겨갑니다. 다행이다. 와, 아니, 제가 그냥 뭐지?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그냥 새해 액바지가 되려고 그랬는데 이거는 완전 제대로 비틱을 해버렸네. 아유, 호랑이 두 마리.
와. 어휴, 또 없는 애도 나와주시고. 아, 인페르노 뽑기권이었구나, 이게. 아, 적대요. 님들 자비 좀. 와. 그래도 새해 첫날 기분은 좋네요, 기분은. <laughs> 오만에 못 세우고 자는 건가요, 저? 지금 만두라면님이 배 아파하실 걸 생각하면은 조금 좋습니다. 만두라면님 배가 많이 아프실 것 같아서 오늘 진짜 제가 오늘 한님한테는 정말 죄송해요. <laughs> 오케이. 자, 그러면 아가시온부터 갑시다. 오늘 아가시온이 괜찮았으니까. 자, 오늘은 그냥 시원시원하게 갈게요. 오케이, 하나. 아, 제가 나갈 겁니다.
해볼까요, 한번? 아마 타락이 이번에 나오지 않을까요? 아, 없는 거 좀 나와주지. 아가시온 두 개인가 있는데, 없는 거. 아, 트릭시님 감사합니다. 자, 아가시온은 요렇게 됐고, 자, 클래스. 시작부터 밑장 빼기네. 아, 얼씨구. 얼씨구. 와. 자, 이걸 보고 노여움을 푸세요, 여러분. <laughs> 야. 아니, 마지막, 마지막 장. 마지막 장. 아. 아니, 그러니까요. 이게 분명히 제가 오늘 액땜을 하려고 했는데 본의 아니게 지금, 지금 비틱을 하고 있습니다, 지금. 합성하는 걸 까맣게 잊고 있었네요. 합성은 클래스가 확실히 잘 되긴 해요, 아가시오보다. 라고 말하자마자 한 장도 안 나오네.
아, 진짜요? 어서 배우시는 거예요, 이제? 자, 아가시온부터 몇 개야, 총? 자, 바바박 갑시다. 오케이, 세 개 나이스. 세 개 연타로 나이스. 아, 한번 굶을 때 됐고. 아, 제돌림 어서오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아까 제가 사백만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, 한님. 아마 패키지 사시면은 그러면 되실 것 같아요. 제, 제대로 제가 비틱을 하고 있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번. 자, 클래스도 이어서 가죠. 세 개, 다섯 개, 세 개, 어이구, 또 세 개. 어이구야. 내일은 하루 종일 편집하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뭐야, 저건. 네, 전설도전은 양쪽 다 다섯 개씩이네요. 다섯 개씩. 자, 오늘은 그냥 시원하게 갑시다. 자, 바로, 바로 깎게요, 그냥. 쓰리, 투, 원, 고! <laughs> 오늘 극혐 방송 되겠네, 진짜. 와. 자, 클래스도. 자, 바로 갑니다. 쓰리, 투, 원.
후회하지 않소. 언제나 최선의 길을 택했으니.
자, 삼십육 퍼센트. 자, 삼십육 퍼센트. 라스트 한 발. 네, 라스트 한 발. 자, 갑니다. Go!
그대의 시면이 나를 사로잡.
자, 어, <laughs> 노여움을 풀어주세요. 와, 뭔가 폭풍처럼 지나갔다. 와, 잠시만요. 네, 뭐가 하나 잊고 있었던 것 같은데. 오케이, 자, 갑시다.
길은 어둠에 가려져 있지.
꽝. 자, 얘는 재물이고요. 자, 아가시온. 네 개네. 이십구 퍼센트. 가야죠, 바로. 바로 갑니다. 셋, 둘, 하나, 고! 대염장의 하이라이트는 <laughs> 아나킴으로. 자, 그럼 오늘 수확을 한번 보면 뽑기 레지나, 합성, 아크스톤 안 들어가고 자리채 아카마나프, 그리고 역시 아크스톤 없이 베오라. 이건 아크스톤 넣고 이십구 퍼센트로 아나킴. 아, 깨알같이 호랑이. 와, 끝!